Yak-141, 나토 코드명, 프리스타일, 은 소련이 개발한 세계 최초의 초음속 수직이착륙 전투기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말, 소련 해군 항공대는 항공모함에서 운용할 수 있는 새로운 전투기를 필요로 했습니다. 당시 영국의 해리어 전투기가 이미 VTOL 기술을 실전에서 사용하고 있었지만 Yak-일사일은 그보다 훨씬 뛰어난 속도와 무장 능력을 목표로 개발되었습니다. 이 기체의 개발은 야코블레프 설계국에서 진행되었습니다. Yak-일사일은 일반 전투기처럼 활주로를 이용해 이착륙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짧은 거리 또는 수직으로 이착륙이 가능합니다. 이를 위해 강력한 메인 엔진과 두 개의 수직 추력 보조 엔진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메인 엔진은 노즐을 회전시켜 추력 방향을 바꿀 수 있어 수직 이착륙 시에는 아래로, 고속 비행 시에는 뒤로 향하게 됩니다. Yak-일사일의 가장 큰 장점은 속도입니다. VTOL 전투기임에도 불구하고 마하 일 점 사, 즉 시속 천팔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비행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당시 해리어보다 월등히 빠른 성능이었습니다. 최대 상승 고도는 약 만 오천 미터이며 전투 행동 반경은 칠백 킬로미터 이상입니다. 무장 능력 역시 뛰어났습니다. Yak-일사일은 최대 이천육백 킬로그램의 무장을 장착할 수 있었으며 공대공 미사일, 공대지 미사일, 유도폭탄, 로켓포드를 운용할 수 있었습니다. 기체 하부와 날개에 총 여섯 개의 hardpoint가 배치되어 다양한 임무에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항공기의 조종석은 당시로서는 첨단에 속하는 글래스 콕핏 구조였습니다. 다기능 디스플레이, 에이치유디, 그리고 전자식 비행 제어 장치가 도입되어 조종사의 작업 부담을 줄였습니다. 또한 해상 작전 환경에서 착륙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 자동 안정 장치가 적용되었습니다. Yak-일사일의 개발 과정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한 시험 비행 중 착륙 장치 고장으로 기체가 손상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조종사는 무사히 탈출했지만 이 사건은 프로그램에 큰 타격을 주었습니다. 게다가 같은 해 소련이 해체되면서 국방 예산이 급감했고 Yak-일사일 개발 프로젝트는 사실상 중단되었습니다. 이후 러시아는 항공모함 운용 계획을 축소했고 Yak-일사일은 시제기 몇 대만 제작된 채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이 기체에서 사용된 기술과 노하우는 후에 다른 프로젝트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특히 수직 추력 노즐과 고온 내열 소재, 전자 비행 제어 시스템은 차세대 전투기 개발에 중요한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Yak-일사일은 실전 배치되지 못했지만 항공기 개발 역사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브이티오엘과 초음속이라는 두 가지 어려운 목표를 동시에 달성한 최초의 전투기였으며 지금까지도 그 기술적 도전은 많은 항공기 애호가와 연구자들에게 회자되고 있습니다. ThrottleCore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Yak-일사일과 같은 희귀하고 혁신적인 군용기들의 이야기를 계속 다룰 예정입니다. 단순한 스펙 나열이 아닌 그 뒤에 숨겨진 개발 비화, 기술적 난관, 그리고 시대적 배경까지 깊이 있게 다뤄드리겠습니다. Yak-일사일은 실패로 끝난 프로젝트일 수 있지만 그 시도가 없었다면 오늘날의 수직이착륙 전투기 발전은 훨씬 더딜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우리는 이 기체를 기억해야 합니다. ThrottleCore를 구독하시고 앞으로도 더 많은 군용기 이야기와 숨겨진 역사 속 기술 혁신을 만나보시길 바랍니다.